와우! 달수네라이브! 와, 진짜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어떻게 되는 걸까요? 예, 혼전도 이런 혼전이 없습니다. 1위를 달리던 리버풀이 졌습니다. 리버풀이 지난 새벽 프리미어리그 사우스햄튼과 원정 경기를 치렀는데요. 전반 2분 만에 리버풀을 거쳐갔던 데니 잉스에게 선제골을 허용을 했는데 끝내 이 골을 만회하지 못하고 0대1로 리버풀이 패배했습니다. 리버풀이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당한 두 번째 패배인데요. 리버풀이 이 경기 패배로 일단 1위를 지킬 수는 있는데 매우 매우 불안한 선두가 됐습니다. 리버풀의 승점이 33점, 17경기를 치렀고요. 2위 맨유가 리버풀과 승점이 같은 33점, 그런데 한 경기를 적게 치렀습니다. 16경기를 소화했습니다. 이러한 맨유가 다가오는 1월 13일 프리미어리그 다음번 경기가 바로 번리입니다. 그 전에 뭐 컵대회가 있긴 있는데 맨유에 이어지는 프리미어리그 경기 이제 번리 경기인데, 이 경기는 원래는 맨유의 1라운드 경기였는데 그게 이제 순연돼가지고 이번에 치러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맨유가 이 번리를 잡게 되면 1위가 됩니다. 알렉스 퍼거슨 감독이 은퇴한 이후에 맨유가 1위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와, 이게 진짜 맨유가 이러다 이제 1위 하는 거야? <laughs> 굉장히 관심 좀 모아줄 수밖에 없는데, 더 대박은 맨유와 번리 경기가 끝나면 이어지는 프리미어리그 경기가 1월 18일 리버풀과 맨유입니다. 두 팀은 그렇지 않아도 이 지역 라이벌 아니겠습니까? 노스웨스트 더비 너무너무나 치열한 그런 관계인데 이번에 1위를 놓고 정면 승부 팍 하기 때문에 정말 누가 이길지 어떻게 될지 초미의 관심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리버풀은 지난 새벽에 이 사우스햄튼과 경기를 이겼어야 되는데 그래야 이어지는 일정에서 조금 더 쉽게 갈 수 있었는데 왜 졌을까? 이 중요한 경기에서 패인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몇 가지가 있겠는데 첫 번째, 일단 부상 여파 너무 컸어요. 예. 반다이크, 조고메스, 마티프, 조타, 나비케이타, 치미카스, 공격부터 수비까지 줄줄줄줄이 다 부상으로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런데다 특히 이제 센터백이 거의 뭐 붕괴 수준이었죠. 반다이크, 조고메스, 마티프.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번 선발 라인업을 좀 보여드리면 미드필더 조던 앤더슨을 저렇게 센터백으로 내렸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조던 앤더슨은 축구 지능이 워낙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어느 위치에 갖다 놔도 다 잘합니다. 이날 경기에도 조던 앤더슨은 밑으로 딱 갖다 놨을 때도 뒤에서 물론 뭐 피지컬로 수비를 하지는 않았지만 영리하게 커버한다든지 계속 후방 빌드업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잘해줬는데, 문제는 조던 앤더슨과 파비뉴라고 하면 저 센터백 조합은 사실은 미드필더들이 다 두 명이 내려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수비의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양쪽 풀백 아널드와 로버트슨이 쉽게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뒤를 좀 지켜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올라가지 못하고 오버랩을 잘 못 치니까 두 선수의 강점이 조금 살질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리버풀의 공격력도 불이 붙지 못하는, 결과적으로 득점을 성공하지 못하는 리버풀이 된 거죠. 그런데다가 아놀드는 그 실점 장면에서 그걸 충분히 좀 더 해가지고 커버했어야 되는데 약간 좀 미스하면서 또 실점을 내줬고 결국은 이제 교체돼서 나갔습니다. 또 하나 이제 문제는 제가 핸더슨의 heatmap을 또 보여드릴 텐데, 핸더슨이 자, 자기 오늘 센터백에서 받고 미드필더까지 저렇게 상당히 넓은 지역을 커버해주면서 핸더슨은 자기 역할을 저는 잘했다고 봅니다. 근데 문제는 핸더슨이 내려옴으로써 다른 선수가 이제 미드필더 누군가는 좀 봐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체임벌린, 베이날둠 이런 선수들이 그 위치에 딱 했는데 좀 더 날카로운 어떤 이 기회 창출을 잘 못 해주더라고요. 결정적인 동료 어떤 패스라든지 움직임을 가져야 되는데 좀 약했고요. 두 달여 만에 그 선발 출전한, 지난번 이제 말에는 교체로 복귀를 했던 거고, 두 달여 만에 선발로 출전한 티아고 알칸타라 같은 경우도 풀 핏이 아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미드필더에서 좀 날카롭게 계속 전개되는 게 좀 없고 뒤에서 핸더슨만이 좀 찔러주는 게 나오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 결과적으로 이날 사우스햄튼과 리버풀의 제가 경기 주요 스탯을 좀 말씀드렸는데, 특히 이제 보이는 게 유효슈팅 한번 보시죠. 사우스햄튼이 전체 슈팅 7개에서 유효슈팅을 3개 때렸습니다. 근데 리버풀은 17개의 전체 슈팅을 때리겠는데 유효슈팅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상대 골문으로 향한 슈팅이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 이 이야기는 좀 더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어서 결정적으로 슈팅을 하는, 만들어내는 미드필더가 좀 약했다. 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건 뭐냐면, 근데 미드필더들의 어떤 지원도 약했지만 전방에서 피니쉬를 해줘야 될 공격수들도 좀 부진했습니다. 특히 이 살라와 피르미누가 좀 사라져버리는, 예. 살라는 패스미스도 좀 있고 막 그 기회를 놓치는 그런 장면도 있었는데, 유일한 그 리버풀의 이번 사우스햄튼과의 경기에 유효 슈팅은 마네가 하나 때린 거고요. 나머지는 어떤 공격수도 유효 슈팅을 때리지 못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앞쪽에 있는 살라 가끔씩 이렇게 기복을 좀 탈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이제 아쉬움도 좀 있었다. 마지막으로는 확실히 좀 지친 것도 좀 문제예요. 지금 부상자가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약간의 로테이션을 쓰긴 하지만 그래도 부상자가 워낙 많으니까 주전급 선수들의 어떤 체력들이 좀 막 떨어지고 있는 건데, 와, 근데 이번엔 사실 사우스햄튼이 너무 잘하더만요. 예, 너무 많이 뛰고 그러니까 더 지쳐있는 리버풀이 더 힘들었어요. 막 사우스햄튼 하젠휘틀 감독가 경기 끝나고 막 울고 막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어쨌든 굉장히 이 열망, 승리에 대한 갈망이 상당히 강하더라고요. 원래 뭐 하젠휘틀 감독은 독일 무대 때부터도 굉장히 많이 뛰는 축구, 공격과 수비 전환, 라인도 막 올려놓고 이렇게 전투적으로 싸우는 모습들이 많았는데, 이번에도 보면 사우스햄튼이 전체 거리가 123km를 달려버렸습니다.
리버풀도 적게 달린 건 아닌데 115, 그러니까 차이가 나죠. 확실히 약간 지쳐있는 리버풀 상대로 해서 이 사우스햄튼이 엄청나게 뛰어버리니까 리버풀이 따라오지 못하는 게 있었고, 더 놀라운 건 스프린트입니다. 스프린트가 사우스햄튼이 <laughs> 178회를 했고요. 리버풀이 150회를 했습니다. 이것도 스프린트도 훨씬 더 많이 사우스햄튼이 걸어버리니까 지쳐있는 리버풀이 힘을 못 쓰는 그런 게 나타났습니다. 자, 리버풀이 일단 불안한 1위, 또 이어지는 일정 속에서는 얼마큼 더 많이 할지 이런 거 좀 봐야 되겠는데, 당장은 이제 리버풀은 다음번 경기는 1월 9일 아스톤 빌라와의 FA컵이고요. 그거 끝나면 말씀드렸던 1월 18일 맨유와 홈에서 프리미어리그 정말 1위 싸움에 있어서 매우 매우 중요한 승부를 펼쳐야 합니다. 리버풀이 다시 한번 흐름을 끌고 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맨유가 진짜 1위가 될까요? 와, 시즌 초만 해도 진짜 밑에 처져 있었는데 18일 진짜 재밌을 것 같습니다.